성신여대, 인하대 등 52개교 낙제점. 구조조정 칼바람 분다. 이데일리 신하영 기자. 교육부가 실시한 대학 기본역량 진단에서 성신여대, 인하대 등 수도권 대학이 대거 탈락한 것으로 나타났다. 교육부는 이러한 내용의 2021년 대학 기본역량 진단 결과를 17일 발표했다. 이는 교원 확보율, 학생 충원율 등 대학들의 교육 여건, 성과를 평가한 결과로 상위 73%에 해당하는 일반 대학 136개교, 전문대학 97개교 등 총 233개교가 교육부 진단을 통과했다. 교육부는 대학별 이의신청에 대한 심의를 거쳐 이달 말 최종 결과를 확정한다. 교육부는 대학 진단 통과 대학에만 일반 재정 지원을 배정할 방침이다. 교육부가 요구한 기준을 통과하지 못하는 대학에는 3년간 재정 지원을 제한하겠다는 의미다. 교육부 일반 재정 지원 예산은 올해 기준 총 1조 1천억 원에 달하며 대학당 연간 37억에서 48억 원이 지원된다. 반면 하위 27%에 해당하는 52개교는 이러한 일반 재정 지원을 받을 수 없게 된다. 교육부가 이날 발표한 진단 결과 수도권에선 성공회대, 성신여대, 수원대, 용인대, 인하대, 총신대, 추계예술대, KC대, 평택대, 한세대, 협성대 등 11개교가 탈락했다. 대구 경북 강원에선 가톨릭 관동대, 김천대, 대신 대동양대, 상지대, 위덕대 등 6개교가, 부산 울산에선 가야대, 부산장신대 등 2개교, 전라제주권에선 군산대, 세안 대한 일장신대 등 3개교가, 충청권에선 극동대, 유원대, 중원대 등 3개교가 탈락대학에 포함됐다. 전문대학 중에선 계원예술대 등 27개 대학이 탈락했다. 교육부는 이러한 대학 진단 결과를 정원 감축과도 연계한다. 대학 진단 탈락 대학은 물론 통과 대학까지 정원을 줄이도록 요구할 방침이다. 교육부 관계자는 2022년 하반기에는 충원율이 일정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대학은 미충원 인원만큼 정원을 줄여야 할 것이라고 말했다. 교육부 대학 진단은 박근혜 정부 때인 2015년부터 진행되어 온 것으로 3년 주기로 실시되며 대학가에선 대학 살생부로 통한다. 박근혜 정부 때는 대학 구조개혁 평가란 이름으로 전국 대학을 대상으로 진행, 등급에 따라 정원을 차등 감축했다. 하지만 수도권에 비해 지방대들의 정원 감축 규모가 크다는 불만이 나오면서 문재인 정부 출범 후 대학 구조개혁 평가를 대학 기본역량 진단으로 바꾸고 충원율 평가 비중을 높여 대학들의 정원 감축을 유도해왔다. 신하영.